드래곤족이 이슈가르드를 또 공격하면 설령 물리치는 데 성공한다 하더라도 피해가 막심할 것이 분명하네.
어떻게 하시려고요? 드래곤족은 얘기가 안 통할 텐데요.
아니, 대화한 자가 있을 거야.
설마 얼음의 무녀 말씀이세요?
자네가 커르다스 서부고지에서 얼음의 무녀를 만났을 때 그녀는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있다고 했지? 그렇다면 가능성은 있네. 드래곤족과 접점에 있는 그녀를 통해서 니드호그가 공격을 포기하도록 하는 거야.
그 여로에 나도 동행하도록 하지.
당신은 에스티니안공?
원한이 뼛속까지 사무친 니드호그에게 얘기가 통할지 모르겠다만 적어도 시간은 벌 수 있겠지. 게다가 내가 가진 용의 눈과 빛의 전사가 있으면 놈을 죽여서 이 전쟁을 끝낼 수도 있어.
그 유명한 푸른 용기사가 같이 가준다면 나로서도 무척 든든한 일이지만 어디까지나 전투는 최후의 수단이고 협상이 우선이네.
마음대로 해라. 내가 얼음의 무녀를 당장 죽여버리겠다는 것도 아니니까. 단, 아이메리크한테는 자세히 얘기하지 마라. 이단 혐의를 받을 수도 있는 일에 그 녀석을 끌어들일 순 없어.
알겠네, 에스티니안공. 함께 가주면 우리로서도 고맙겠어. 같이 좋은 결과 만들어보세.
그래, 잘해보자고.
제3구역의 방비를 굳혀라. 대드래곤 쇠뇌도 잊지 말고 정비해.
예, 알겠습니다.
아, 왔나? 알고 있겠지만 드래곤족이 성도를 재공격하기 위해 모여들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다.
바쁘신데 죄송합니다. 실은 그 재공격 건 때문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드래곤족의 공격을 막을 방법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세한 건 아직 말씀드릴 수 없지만 저희가 이 방법을 시도하는 동안 선제 공격은 삼가도록 교황청에 건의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침공을 저지할 수 있다면야 거절할 이유는 없다만 방법은 알려줄 수 없다는 건가?
나도 같이 갈 거다. 이들의 방법이 성공할지 어떨지 모르지만 적의 전력을 흐트러뜨리고 니드호그의 발을 묶어둘 순 있을 거야. 어차피 교황청의 주전파들도 뾰족한 수는 없지 않겠어. 성전이니 뭐니 하며 기세만 살았지 구체적인 계획이란 게 없는 작자들이잖아.
물론 나 역시 선제 공격은 반대한다. 지금은 성도의 방비를 조금이라도 더 다져야 해. 푸른 용기사와 빛의 전사가 사룡 니드호그를 저지하기 위해 출진한다고 하면 설득할 명분은 충분하겠지. 알았다. 나를 걱정해서 그러는 것도 알겠고 교황청에는 내가 잘 얘기해보겠다만 너무 무모한 짓은 하지 마라.
밖에 소란스럽구나.
예. 드래곤족이 곧 다시 공격해 올 거라며 아도날 점성대가 경종을 울렸습니다.
용들이 또 움직이는가? 허나 성검의 힘을 손에 놓은 지금 아무리 칠용이라고는 해도 외눈박이 니드호그 따위 두렵지 않다. 살금살금 돌아다니는 아시엔 놈들은 우리를 이용하고 있다 생각하겠지만 과연 누가 한 수 위일꼬?
외람되오나 성하, 그 검은 옷을 입은 자들은 기묘한 힘을 가졌습니다. 이대로 끝까지 숨길 수 있겠습니까?
경은 조심성이 많군. 물론 그 또한 바람직한 덕목이나 지도자에게는 흔들리지 않는 대담함도 필요한 법. 천년의 악연을 끊기 위한 일이다. 진정한 변혁을 위해서라면 이 한 몸 희생한들 어떠하리.
푸른 용기사와 빛의 전사가 움직인 것 같습니다만, 그러면 그들도...
내버려 두어라. 사람에게는 저마다 맡은 역할이 있느니라. 물론 힘을 얻은 경들에게도 있지.
예, 모든 것은 토르당의 이름으로.